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 캐릭터 소개. 이번에는 어, 몇 번째냐? 여섯 번째인가? 예, 벌처네요. 벌처. 벌처는 우리가 그 스타크래프트에서 그 속도가 빠른 그런 경차량, 예, 벌처라고 돼서 우리가 잘 알고 있었는데 한번 볼까요? 예, 이 친구죠? 머리는 대머리에 날개가 있고, 예, 인상 더럽게, 예, 신, 저런 인상, 더러운 인상으로, 예, 표정이 안 좋죠? 자, 그래요. 한번 기본적인 내용을 볼까요? 음, 자, 어디, 아, 지금 보, 보시면 되겠죠? 기본적으로 대기 장면 일부러 시간 낼 필요 없고 한번 보세요. 예. 자, 벌처. 야, 보자. 본명은 에드리안 툼즈고요. 어, 직업은 범죄자. 과거에 전기 기술자였대요.
Shield announcement.
예.
Low-flying exercises should not be used to quick dry your newly washed car.
그 다음에 소속은 시니, 시니스터 세븐. 과거에 시니스터 식스였는데 누가 한 명 더 들어왔나?
You know who you are.
예. 첫 등장은 천구백육십삼 년, 예. 어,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넘버 투, 두 번째. 어, 굉장히 오래된 캐릭터군요. 예, 벌처. 초능력, 향상된 육체적 능력. 예. 기본적으로 좀 몸이 좀 운동 능력이나 그런 게 있으시고, 무기 장비가 비행 가능한 전자기 반중력 발전기, 최대 여섯 시간 비행 가능. 아, 저게 뭐야, 몸에 붙어 있거나 그 뮤턴트가 아니라 발전기랑 뭐 그런 거를 이용해서, 예, 아, 시간이 <laughs> 정해져 있어요. 여섯 시간. 예. 그 다음에 이제 플라즈마 총 이런 것들을 갖고 있, 있으시답니다. 자, 대기, 대기 상태에서는 보셨죠? 아, 이걸 내가 따로 시간을 가질 필요가 없구나. 자, 그렇고요. 기본적인 공격을 한번 볼까요? 아, 이게 플라즈마 총. 어, 이게 이제 권총 종류 같은 거라, 예. 연사 속도가 좋진 않다. 오, 달리면서 쏴. 오, 좋아. 멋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장, 장거리 공격도 뭐 이 총을 쏘는 거겠죠? 자, 이 조준하는 게 이제 날개 모양이네. 초록색. 근데 자료 찾아보니까 인상이 진짜 정말 더럽던데. 예, 지금은 좀 귀엽게 생겼잖아요. 예. 어, 머리가 벗겨져가지고 정말 인상이 더럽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특수공격. 특수공격. 무슨 뭐 전기나 그런 거 없는 것 같죠?
그런 거 있나? 얘가 지금 전기가 있을 리가 없고, 어, telekinetic power도 없는 것 같고요. 땅을 팔 리도 없고, 예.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제가 놓치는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말씀해 주셔도 다시 만들긴 좀 그렇다. 그냥, 그냥 그렇게 그냥 넘어가세요. 예. 빠지는 게 있어도 그냥 그런가 보다. 쟤는 저런가 보다. 그러시면 되고. 역시 뭐 날개가 있으니까. 근데 이게 비행하는 것도 조금씩 다 이 특성이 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 날 때 이 속도가 붙을 때까지 좀 느리죠. 예. 아닌가? 저 날개 액션이 느리게 보이니까 그렇게 보이는 것일 뿐인가? 빠밤. 자, 다시 돌아가자. 휴... 이게 잘 유지가 안 되는 것 같은데, 터보가? 짠! 아, 잘 돌아왔죠? 자, 이런 친구입니다. 예. 기본적인 내용들도 설명드렸고, 공격도 한번 해봤고요. 자, 그럼 내려가면서 자세한 모습 보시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더러운 인상을 한번 보자고. 얼굴은 절대 안 되네, 고개를. 뒤로 한번 보고. 자, 여기는 조명이 너무 세. 어. 자, 이런 친구입니다. 예. 자, 그렇게 인기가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아, 그래도 나온 지 오래됐구나. 예. 거의 스파이더맨 이 편에서 나왔으니까, 예. 육십삼 년? 진짜 오래됐네요. 예. 자, 그래요. 뭐 자료, 자료 있나? 예. 자료 있으면 자료 보면서 끝마치기로 하죠. 자, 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래핑맨이었고요. 또 다음 캐릭터 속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